자, 삼 단계, 자, 삼 대, 자, 삼 대, 자, 삼 대. 자, 갈매기, 자, 삼 단계, 자, 삼 대, 자, 만 십삼만 팔천에 칠칠가고, 자, 사 대, 자, 이, 자, 이, 자, 사 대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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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십삼만 삼십오, 자, 오 대, 이, 자, 자, 오, 오 대, 이, 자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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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오 대, 자, 오 대, 자, 오 대, 자, 오, 자, 오 대, 자, 오 대, 자, 십이만 오천 백구십오, 자, 일 대, 자, 자, 일 대, 자, 일 대, 육 대, 육 대, 이, 자, 이, 자, 일 대, 자, 이, 자, 이, 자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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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구만 사천 칠칠오, 자, 칠오, 이, 자, 자, 이, 자, 칠, 자, 칠, 자, 만 구만에 팔팔오, 자, 일 대, 아, 팔 대, 자, 팔 대, 자, 자, 팔 대, 자, 팔 대, 자, 팔 대, 자, 팔 대, 자, 팔만 팔팔오, 자, 일 대, 자, 팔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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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자, 십만 팔천 구백 오십만 원, 자, 턱, 자, 일 번, 자, 턱, 자, 일 번, 일 번, 자, 일 번, 십만 원에 삼십삼만 원, 자, 턱, 자, 삼만 원, 자, 턱, 자, 삼만 원, 자, 턱, 자, 삼만 원, 삼만 원, 자, 삼만 원, 자, 칠만 삼천 팔백 원에 삼십오 원, 자, 상 일 번, 자, 상 일 번, 자, 상 일 번, 구만 사천 칠칠오, 자, 상 이 번, 자, 이 번, 자, 이 번, 구만 원에 팔팔오, 자, 삼만 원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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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자, 칠만 구천에 팔팔오, 자, 중, 자, 스물두 자, 중, 자, 스물두 자, 중, 자, 스물두 자, 스물두 자, 남녀, 자, 스물두 자, 육만 양천 오백에 육십육 번, 자, 보통자 일 번, 자, 보통자 일 번, 육만, 자, 오천오백에 육십육 번, 자, 보통자 일 번, 자, 보통자 오만 오천 이십 번, 자, 등에, 자, 등에, 자, 등에, 등에, 자, 등에, 등에, 자, 등에, 자, 육만 팔천에 팔팔오.
이십육 번.